광물이 부족합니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좋아. 다들 저거 보여? 나쁜 놈들이 가까이 가지 못하게 하라고. 간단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174기가와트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멋지지 않아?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토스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운이 좋은 모양인데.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특급 배달 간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알겠 무슨 일이죠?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지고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안전할 것 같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뭔 일 있어요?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비위가 약한 놈들은 집에나 가보시지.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훌륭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원이 정상적으로 정렬되고 있습니다. 곧 활성화 좀비가 끝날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가자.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계속하세요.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일인가요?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탐사 준비 완료.
예.
업그레이드 완료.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낙하기가 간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키면 해야죠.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네 집 자식들인지 못생긴 얼굴들 좀 치워버려야겠군.
불안정한 청정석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하나뿐입니다.
출동입니까?
청정석을 모두 제거하고 그 불안정한 에너지를 잠재웠습니다.
어이, 부수는 거? 그건 쉽지. 어려운 건 뭔가 만드는 거야.
업그레이드 완료.
무슨 일이죠?
조준경 가동. 시작하시죠.
예.
출동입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네? 여기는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탐사 준비 완료.
적과 마주쳤습니다.
저기 은폐하고 있는 모양이야.
위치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출동입니다. 잘 들립니다.
아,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아이씨고. 네. 계속하세요. 네네.
통신 채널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네?
업그레이드.
조준
동맹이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커다란 무기들을 가져오길 잘했어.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업그레이드 완료.
가자. 시키면 해요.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골리앗 가도.
네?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완성됩니다.
골리앗 가도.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라 작전사.
안 좋은 일인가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허 분쇄자가 제거되었습니다.
골리앗 가도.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난 걔네들 질색이야.
뭔 일 있어요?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에이, 깜짝이야.
출동입니까? 시스템 가동.
준비.
잘 들립니다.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후방 지원 대기 중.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맞습니다. 통신 채널 이상은
계속하라 작전.
아, 반갑습니다.
무슨 일이죠? 야,
골리앗 가도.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무선 교신기 가동.
업그레이드 완료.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골리앗 가동.
누구?
무선 교신기 가동.
좌표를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계속하세요.
여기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선 교신기 가동. 시스템 작동.
뭔 일 있어요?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적과 마주쳤습니다.
고통의 세계로 인도해주지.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네? 금방 도착합니다. 출동입니까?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누구 출동입니까? 통신 채널 이상은
통신 개시.
누굴 처치하면 됩니까?
뭔 일 있어요?
시스템 가동. 사이클론 출동 준비 완료. 잘 목표물은 여기는
업그레이드 완료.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잘들 목표물은 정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골리앗.
조준경 가동.
아몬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을 지켜야 합니다.
걱정 마. 우리가 안전하게 지켜줄 테니까.
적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골리앗 가도.
무슨 일이죠?
아군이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내 인내심은 바닥나고 있다고.
잘 들립니다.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집중광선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알려주셔야죠.
탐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계속하세요. 갑니다.
시스템 가동.
이건 난처하군요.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뭐야? 너희 엄마가 온다는 얘기는 안 했잖아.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새 좌표 설정. 새 좌표 설정 중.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골리앗 가도.
조준경 가동. 출동입니다. 잘 들립니다. 좌표를
이건 난처하군요.
알겠습니다. 사이클론 이동 중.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 필요하겠어?
사이클론 출동 중.
좋아.
다 비켜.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채널 이상 없습니다, 대장.
예, 예.
목표. 잘 들립니다. 여기는 사이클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